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네, 격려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 순서로는 15교구 나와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이 교구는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2015년 15교구를 섬기고 있는 강일식 권사 교구장 인사드립니다. 2015년 15교구 사역을 보고하겠습니다. 15교구는 골드 보미아파트 힐스 4차, 5차, 6차와 방화중학교 앞쪽으로 주택단지를 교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15교구는 장로님 2분, 안수집사님 5분, 권사님 7분과 김현순 목장님, 리더님을 비롯한 8개 목장과 3개의 부부 목장, 총 11목장으로 세워졌습니다. 2014년 57명을 전도하였으며 현재 독립하여서 68가정 재적 119명을 기반으로 영상 좀 넣어주십시오. <laughs>
원래 피아노랑 같이 있어서
다음과 같은 2015년 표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공적 예배와 섬김이 회복되는 15교구, 둘째, 기도의 무릎이 회복되는 15교구, 셋째, 전도의 손길이 회복되는 15교구, 넷째, 봉사의 손길이 회복되는 15교구, 다섯째, 믿음의 11조가 회복되는 15교구의 표어와 함께 2020 3만 선도 3천 리더를 이름에 15교구가 쓰임받게 하소서.
소리 아마 들어올 것 같아요.
당회장 목사님과 부목사님, 교구장 임원과 리더의 사역 가운데 기름 부으소서. 교구의 모든 가정과 목장 가운데 부흥을 주옵소서. 세워주신 리더들에게 영권, 물권, 인권을 허락하소서. 매 주마다 한 가정 이상 등록하여 잘 정착하게 하옵소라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2015년 150가정을 가지고 재정 300명을 목표로 오늘 보여드릴 퍼포먼스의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영상을 늦게 띄워서
잠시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위에 소등해 주시고 화면 잠깐 보여주세요.
진짜 이런 게 문제라니까. 레벨 같이 맞춰놔서 레벨 다 틀릴 거야, 진짜.
파이어. 하나님이 나를 위해 대신 죽어주셨다. 이것이 수많은 말들 중에 참말입니다. 세상의 유일한 참말은 이 복음 외에는 어떤 것도 진리가 아닙니다. 2015년도 저희 15교구는 이 말씀을 이 땅에 사는 모든 어린아이와 노인이나 있는 자나 없는 자나 어떤 직업을 가졌든지 세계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신 예수를 전할 것입니다.
소리를 그냥 듣고 계시다가 올리시거나 계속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 내려놓고 이거 하면 들리잖아요. 그냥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아따 참말이야!
아따 참말이요. 네가 수 없던 놈이 하나님 인간이 되셔 이 땅에 오셨다고. 맞다 참말이야. 믿을 수 없던 놈이 하나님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다고. 이리저리 사방팔방 둘러봐도 어디가 이쁜 구석이 있어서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그 모습을 마주한단 말이야. 그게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던 하나님 인간이 되셔 이 땅에 오셨다고. 진짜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던 하나님 나를 대신해서 대신 죽어주셨다고.
2015년도 15교구를 기대하십시오. 화이팅! 차렷! 경례!